진행하겠습니다. 관내에 계신 여러분들께 자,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드라마에서는 햇살 같은 미소를 지닌 막내 한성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먼저 봐주시고 여기 T 앞에 서주실까요? 보여주시죠. 그리고 정면도 봐주시고요. 네, 정면 보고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보고 한번 다시 한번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좀 박형식 씨 가운데 서주시고 두 분이 양쪽으로 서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왼쪽 먼저 진행을 할게요. 왼쪽 할게 하나, 둘, 셋. 드라마 우리는 화랑입니다. 네. 얼굴을 가리시면 안 되니까. 네, 이어서 무대 위에 테이블이 준비되는 대로 공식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랑의 한성 역을 맡은 김태형입니다. 네. 네, 한성이는요, 일단 순수하고 해맑고 이제 호기심 많은 친구인데, 얘가 무언가에 빠지면 딱 그 하나만 보고 이제 엄청 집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평소에 저랑 좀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한성이 이제 뒤에 이제 그런 좀 약간 슬픔도 있으니까요. 쭉 많이 봐주시고 편하게 편하게 이제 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막내 포부까지 다 들어봤습니다. 네, 회색 옷 입고 계신 기자님.
일단은 제가 첫 연기라서 많이 부담됐던 거는 사실이고요. 어느 정도 일단은 촬영하기 전에는 많이 긴장을 하고 갔는데 이제 대본 리딩이나 아니면 이제 그 전에 촬영 전이나 아니면 촬영 후에 이제 연습할 때나 다들 많이 걱정은 됐었지만 이제 저희 화랑 형님들, 저희 선배님들, 저희 형님들이랑 같이 형님들이 저를 많이 엄청 챙겨주셨거든요. 하나하나 대본도 봐주시고 이제 하나하나 같이 연습도 해주시고 그래서 많이 걱정했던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고요.
네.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랑 이제 단체 톡방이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으면 이제 새벽이든가 아니면 이제 낮이든가 아침 일찍이던가 이제 카톡으로 이제 그 문자 메시지로 이제 잘하고 있느냐, 열심히 해라, 파이팅 해라 이렇게 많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합니다.
네. 네, 마이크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걸 아는 친구거든요.
네.
그때 생긴 버릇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요청을 참 드리고 싶은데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떤
어떤 그 셀카 찍을 때 어떤 표정으로 하시는지.
지금 많은 동영상도 중계가 되고 있으니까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장난이고요. <laughs> 이러고 찍지는 않아요. 네.
어떤 형이 가장 잘해주던가요? 이 형 정말 고마웠다.
아, 이 형 정말 고마웠다요?
네.
저는 일단 전에 얘기를 하자면 저희 5명의 형들을 포함한 이제 저희 이제 다른 형들도 그렇고 전부 다 엄청 고마웠던 건 정말 사실이에요.
솔직하게.
근데 제일 정말 제가 정말 감동 먹고 너무나 좋아했던 형은 이제 서준이 형이 이제
네. 아, 두 분이 지금 네, 미리 합의하신 거 아닌가요?
네, 왜냐하면 이제 가장 저를 많이 이렇게 챙겨주신 건 서준이 형이거든요.
그냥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여섯 분인데요. 아, 어떤 양보 없는 매력을 보여주실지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네, 손가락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른편 또 박서준 씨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와!
네, 그래서 서프라이즈 케이크 준비했어요.
와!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서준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